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군 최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순천시 저전동에 소재하는 아담한 이 층 주택이 되겠습니다. 본 매물의 장점은 어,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옥천변과 맞닿아 있기 때문에 나이가 드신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어, 산책하기에 아주 좋은 물건이 되겠고요. 어, 젊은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가 근거리에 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 아이들의 통학 문제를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그러한 단독 어, 주택 물건이 되겠습니다. 더더군다나 어, 주차도 좀 가능하기 때문에 어, 단독주택의 장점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매물인데 잠시 후에 현장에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주택 어, 음, 대문을 통해서 어, 들어왔고요. 어, 바로 들어오면 정면에 이제 예전에 변소 화장실이라고 하는, 그리고 연탄 창고로 어, 활용했던 공간이 바로 창문이 좀 보이는데, 이 공간이 한 일 점 이 제곱미터니까 채 이제 한, 어, 한 평이 안 되는 그런 공간이 있고, 일 층 주거용으로 쓰는 면적이 한 오십오 정도 되니까 평수로 환산하면 한, 한 열여섯 평 정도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벽체를 보시면 좀 유심히 보셔야 할 게 지금 빨간 벽돌이에요. 이게 예전에 이제 그 불에 구워서, 제 기억이 맞다 그러면 어, 불에 구워서 어, 만든 벽돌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튼튼하게 예, 지어진 벽돌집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 구조가 시멘트 벽돌조인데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안으로 들어가면 보면 타일 형태의 이, 이 벽돌 모양이 보이는데, 이거는 나중에 아마 집을 고치, 한번 고치면서 덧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보시면 이렇게 흔적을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골격은 빨간 벽돌로 아주 튼튼하게 지어진 그런 집이다 라는 그런 결론을 좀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지금 앞에 보고 계신 음, 화면이 일 층으로 좀 들어가는 음, 곳이 되겠고요. 좌측으로. 그리고 제 등 뒤에 이 계단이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되겠습니다. 이 층은 지금 현재 세입자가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주택 내부까지는 좀 보실 수는 없고, 이 층은 한 이십삼 제곱미터 정도 되니까 아, 한 일곱 평 가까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어, 일 층, 음, 내부로 좀 들어가 볼 텐데, 이 주택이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제 마당이 없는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도 좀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겠고, 집 내부 구조는, 음, 기본적인 구조가 이제 거실과, 아, 부엌 그리고, 어, 방 세 개입니다. 근데 방 세 개인데, 어, 상하방 형식으로 좀 되어 있어요. 예전에 보면은 상하방이라는 위아래 방으로, 그러니까, 어, 셔터 형식으로 여닫이 문으로 이렇게 열면 방이 되고 닫으면 방이 두 개가 분리되고 이제 그런 형태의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지금 제가 현관을 들어왔고, 어, 좌측에가 작은 방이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집 수리를 하다, 어, 멈춘 중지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도, 어, 방이 하나 있는데 이게 바로 이제 상하방입니다. 여닫이문, 여기 방 한 칸, 이렇게 방 한 칸. 그래서, 어, 여닫이 문으로 이렇게 닫으면 방이 두 개가 되고 열면 하나가 되는 그런 형태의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집을 좀, 음, 수리를 하려고 어, 벽지랄지 장판을 좀 걷어내다가 지금 중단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본 매매 주택을 구입하셔서 직접, 어, 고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텐데요. 어, 거실로 해서 음, 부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부엌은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삼각형 구조입니다. 뼈 쪽입니다. 안쪽으로 갈수록 좀 면적이 좁아지는 그런 공간인데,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있는데, 어, 사용한 지는 한 십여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집 수리를 할 때 전체적으로 어차피 싱크대도 좀 고-, 교체하는 게 좀 바람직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욕실 공간이에요. 욕실 공간은 조금 협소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말 그대로 샤워 그리고 용변을 보는 공간으로 활용하시고, 바로 이제 화장실과 부엌 앞쪽으로 보시면 아까 상하방 말씀드렸던 부분, 그 문이 보여요. 그래서 안쪽에 보면 다용도실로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이 한 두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제 세탁실이랄지 또는 뭐 다양한, 음, 살림살이를 보관할 수 있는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이곳이 익히 말씀드렸듯이 순천, 옥천 바로 옆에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운동 삼아, 즉 산책 삼아서 거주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 집은 남향으로 좀 지어져 있는데, 어, 지금 햇볕이 잘 들어오고 있잖아요. 지금 저기 앞쪽이 지금 남향입니다. 근데 조금 아쉽게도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좀 마당이 없는 게 단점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층으로 일단 한번 올라가 보기로 하죠. 일단 지금 내부는 볼 수는 없겠지만, 어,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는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파크빌 아파트가 되겠고요. 제가 지금 이 층 올라와 있는데 지금 이 층에서 바라본, 어, 옥천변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도 편리하고요. 어, 또 그리고, 어, 바로 집 대문 안까지 차량 출입은 어렵지만, 어, 어, 비교적, 어, 보행도로가 그리고 산책 데크가 넓기 때문에 편하게 출입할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이 있는, 어, 그런 주택입니다. 이 층은 보시는 바대로 이런 구조이고요. 이 층은 방 두 개, 거실, 부엌, 화장실 하나 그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아무래도 이제 지대가 조금 더 올라와 있으니까 햇볕이 아주 잘 드는, 어, 그런 부분이고요. 어, 음, 난방이나 취사는 도시가스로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난방비를 절감할 수 있는, 어, 그런, 음, 상황이고요. 음, 지금 주택, 주택은 좀 천구백칠십구 년에 지어졌기 때문에 우리 나이로 무려, 어, 사십 년이 지나 한 사십오 년 가까이 되는 상당히 오래된 주택이기 때문에 입주하시기 전에는, 전에는, 어, 대대적인 수리가 필요한 그런 주택이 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매 물건, 음, 간략히 정리하고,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전남 순천시 저전동에 소재하는, 어, 이 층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 제곱미터니까 대지는 한 백 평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건축물은, 어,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지어졌으니까 한 사십사, 오 년 된 아주 오래된 주택으로 입주, 입주 전에는, 어, 대대적인 수리를 좀 해야 될 상황입니다. 일 층 면적은 화장실을 제외하고 한 오십오 호 주거 면적으로 활용하는 고-, 공간이 오십오 제곱미터니까 약, 어, 열여섯 평, 일곱 평 정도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 층은 이십삼 제곱미터니까 한 일곱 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구조는, 음, 방 일 층이 방 세 개, 그리고 욕실, 부엌, 거실, 그리고 다용도실 그런 구조로 좀 되어 있고요. 이 층은, 어, 방 두 개, 에, 부엌 겸 거실, 그리고 화장실 그렇게, 에, 되어 있습니다. 난방과 취사는, 음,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 어, 난방비를 좀, 음, 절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다만 어, 집은 남향으로 지어졌지만은 좀 보시다시피 지금 앞집과 그 거리가 상당히 좀 좁습니다. 그래서 마당이 없다는 단점이 있는 상황이고요. 어, 입주 전엔 대대적인 수리가 필요하다는, 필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본주택은 아무래도 이제 우, 보시는 바대로 옥천과 바로 지척에 두고 있는 맞닿아 있는 그런, 음, 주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도심권은 어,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이 옥천변을 어, 건강을 위해서 산책 삼아 운동을 좀 많이 걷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드신 어르신들이 거주하기도 굉장히 좀 좋을 것 같고, 반면에 이제 젊으신 부부 같은 경우는 근거리에 이제 순천 어, 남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신혼부부도 거주하시기에 예, 괜찮은 매물로 좀 판단이 좀 되어지고요. 또 주차도 비교적 어, 편리합니다. 어, 대문 안까지는 바로 차량이 출입할 수 없지만 어, 바로 십여 미터만 음, 걸어가면 바로 어, 주차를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은 전남 순천시 저전동에 소재하는 이 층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